저는 뭐 평범하게 그 평택항에서 물류창고에서 일을 했고요. 제 거래처가 계약이 종료되면서 저도 이제 더 이상 회사에서 그 물류 사업을 안 한다고 해서 저도 자연스럽게 퇴사를 하고
예. 하루아침에 퇴사 통보를 받으신 거예요?
석 달 전부터 이제 퇴사가 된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고요.
음, 그때는 수입이 그럼 많이 없으셨어요?
대리운전도 병행해서 같이 일을 했었습니다.
실례지만 지금 결혼을 하신 거예요?
네, 저는 결혼을 했고요. 큰아이는 고등학교 일 학년, 둘째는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뭐 한창 자제분들 물질적으로 많이 좀 지원이 필요할 때 그런 일이 좀 발생하셨던 거네요.
네, 그게 이 년 전 일인데요. 아, 그때는 좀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절박감도 많이 좀 있으셨겠네요.
아, 그때는 많이 절박했죠. 더 이상 이제 회사 생활은 좀 힘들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때부터 좀 쇼핑몰을 좀 준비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제 어떤 물건 보내시는 거예요?
고객이 이거 주문을 했는데 이게 뭐 사이즈가 안 맞아서 반품을 했어요.
예. 예.
이거는 반품 처리가 됩니다.
근데 지금 출근 안 하시고 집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여기가 제 사업장이고요. 그리고 이따가 약속 있어 갖고 나갈 예정입니다.
예. 아오.
네, 들어오세요.
어, 실례하겠습니다.
오늘만 해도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네, 주문이 들어왔네요.
백이십만 원이요?
네네.
집 뭐 내부 보니까 재고 같은 것도 없고 간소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재고는 도매 사이트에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사백칠십만 개의 상품이 있고요.
네.
여기에 있는 상품들을 제가 마켓에다가 올립니다. 지마켓이나 옥션 십일 번가 스마트스토어 쿠팡. 그러면 주문이 들어오면 제가 오너클랜에다가 주문을 넣습니다.
음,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재고를 갖고 있지 않고 주문이 들어오면 재고를 가진 도매몰에다가 주문을 넣고요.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도매몰에서 고객한테 택배를 발송을 해줍니다.
그럼 지금 어떤 물건들을 지금 판매하고 계신 거예요?
어, 제가 오늘 팔린 거를 보니까요. 이렇게 보면 뭐 사탕, 우동 다시다, 잠금장치, 뭐 행거, 생수, 뭐 이렇게 여러 가지의 종류의 상품들이 팔립니다.
예. 예. 어, 되게 다양하네요. 아, 그럼 이거를 어떻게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일일이 뭐 거래처 연락을 해가지고 내가 팔겠다 이렇게 하는 건가요?
어, 그 일단은 여기 오너클랜에 올려져 있는 상품을 저희 디비 다운로드라고 해서 여기에서 제가 카테고리, 어떤 카테고리를 담을 것이냐, 그리고 내가 얼마에서 얼마까지의 상품을 팔 거다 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요.
예. 예. 예.
제가 이거를 다운을 받습니다. 그러면은 사천구백 개 정도의 상품이 담겨져 있는데요. 요거를 다운로드를 해서 작업 완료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아니, 아까 받으실 상품들을 일일이 다 체크를 하신 거였어요?
네, 아닙니다. 상품을 카테고리만 지정하고 상품을 다 일일이 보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카테고리가 있어요.
예.
제가 판매를 하다 보면은 제가 좀 안 팔고 싶은 카테고리는 이제 패션하고 잡화거든요.
예. 음,
그러면은 이런 것들은 해제를 시켜 놓으면은 패션하고 잡화는 담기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팔고 싶은 카테고리, 디지털, 스포츠, 식품, 가구, 생활만 담고 이렇게 상품을 다운로드 하면은 이 상품만 다운로드 하고요.
어, 예. 예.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패션하고 잡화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안 하니까요.
예. 지금 다운로드 받고 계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 압축이 풀렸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다팔자에다가 업로드를 하려면은 오너클랜에서 운영 중인 업로드 프로그램입니다.
예, 예,
여기에서 저는 지금 이 상품은 옥션에다가 올릴 건데요. 방금 다운로드 받은 상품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그룹명은 제가 다시 정할 수 있고요. 마켓에 그 만 원짜리의 오너클랜 상품을 제가 몇 퍼센트의 마진을 붙여서 올릴 것이냐 라는 건데요.
예. 예.
저는 여기에 이십 퍼센트로 놓고요. 이렇게 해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엑셀 미리 보기로 하시면은 네, 아까 전에 다운로드 받은 것들이 이렇게 엑셀 시트로 되어 있는데요.
음, 예. 예, 예.
여기에는 이제 상품명을 보시면은 무드등, 세제, 고인모, 타이블 케이크 뭐 등등등 이런 엄청 다양하게 이제 상품이 있습니다.
어, 네, 네. 예. 되게 다양하네요. 어, 한 사천칠백여 개 지금 상품이 다운로드 된 거예요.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번 쭉 내려볼게요.
음, 뭐 이걸 한 번에 이제 올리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마진을 이십 퍼센트로 놨는데요.
예. 예.
원가에서 이십 퍼센트가 계산이 돼서 이제 삼만 칠천 원에 업로드가 되는 겁니다.
음,
이렇게 하고 그러면 완료를 누르면 그러면은 제가 방금 전에 설정한 세팅이 여기 저장이 되어 있고요.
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상품의 이미지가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올릴 상품을 선택을 하고요. 보통은 여기에서 몇 개를 선택을 할 것이냐, 오백 개다. 그러면 한 페이지에 오백 개가 보여지는데요.
예.
그러면은 전체 선택하고 상태 반영을 누르면은 옥션에 올라가지는 겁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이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네, 잠시만요. 이렇게 이제 작업이 되고요.
어, 그럼 지금 이제 올라간 건가요?
음, 네, 여기 좀 잘 올라간 것 같네요.
어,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제 마켓에 이렇게 잘 올라갔습니다.
예. 상세 페이지도 그대로 이제 아까 그 사이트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상세 페이지 보여지고요.
어,
이렇게 고객이 주문을 하겠죠.
음, 근데 궁금한 게 실제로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좀 잘 팔리나요?
네,
사실 위탁 판매잖아요, 이게. 많이들 사람들이 이제 위탁 판매를 하잖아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제 요거는 이제 매달 제가 매출을 일자별로 정리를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매출, 그리고 지출, 그리고 수익률이 제가 가져가는 돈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십칠 일 날은 하루에 약 한 백십구만 원을 벌었네요.
예.
그리고 마진율은 이십삼 퍼센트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달은 제가 이, 이거를 십팔 일까지 정리를 했는데요.
예.
현재까지 좀 지출을 좀 완벽하게 정리를 하지 않았지만은 현재 오백팔십만 원 순이익이고요. 어, 이번 달 말일까지 하면은 이번에도 한 팔백만 원 정도 나올 것 같네요.
뭐 지난달, 지지난달, 뭐 월별은 한 어떻게 돼요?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제 이십사 년도 매출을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예.
제가 일월달, 이월달에는 제가 좀 잘 못해서 이렇게 좀 매출이 작았고요. 그 삼월달, 사월달 그때가 가장 많이 매출을 올렸는데요.
음, 예.
팔천오백만 원이고 이때 순이익은 천삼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좀 감소를 하다가 이때 좀 제가 뭔 테스트를 좀 하다가 좀 잘 안 돼가지고 좀 헤맸고요.
음, 예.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다시 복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근데 요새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월 오백 이상 가져가는 게 제가 알기로는 온라인 셀링 하시는 분들 중에 상위 일 퍼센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돈 벌기가 어려운 시장인 건가요, 그럼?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오백만 원 벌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좀 팁을 주시면 안 될까요?
팁을 드리자면은 저는 상품을 올리고 약간의 좀 광고를 운영을 하면서 뭐 에이아이 노출이라든가 이런 광고를 통해서 제 상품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음, 광고비는 얼마나 사용하시는 거예요?
저는 좀 마켓이 많아서 그런데요. 한 마켓마다 하루에 한 삼, 사만 원 정도 쓰고 있습니다. 매출의 한 십 퍼센트 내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보분들은 일단은 상품을 많이 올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얼마나 많이요?
마켓에 올릴 수 있을 만큼 꽉꽉 채우는 겁니다. 그 사업자를 좀 여러 개 내서 올릴 수 있는 개수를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예. 아, 사업자를 개인이 여러 개 낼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근데 몇 개나 사업자 갖고 계신 거예요?
저는 지금 열다섯 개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사업자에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스마트 스토어 쿠팡 이렇게 가입하고요.
네.
그 두 번째 사업자도 똑같이 이렇게 계속 계속 늘려나가는 겁니다.
어, 그럼 지금 이 모든 걸 혼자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은 혼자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체 운영하시는 마켓만 해도 한 칠십, 팔십 개 되는 거네요?
그 정도 될 겁니다.
혼자 가능하신 거예요?
네, 혼자 가능합니다. 제 주변에는 스물다섯 개까지 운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좀 물질적이나 경제적으로 좀 어떠신 편이신 거예요?
어, 좀 자금적으로는 조금은 여유는 생겼는데요. 그래도 이제 매출이 늘어나다 보니까 제가 운영할 수 있는 비용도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또 자금난에 빠졌습니다. 매입을 좀 많이 해야 되니까요. 위탁은 물건을 주문을 하려면 제가 먼저 돈을 입금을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배송 완료가 되면 그 다음에 돈을 받기 때문에 약 한 칠, 팔 일 정도의 자금은 있어야 됩니다.
음.